좋아요, 구독 누르시고 복 받으세요.
안녕하세요. 쭈쌤입니다. 네, 오늘은 유튜브로 첫 수익이 드디어 제 통장으로 입금이 되었어요. 그래서 그 부분 한번 영상으로 담아볼게요. 자, 이렇게 실상 1000명이 넘어가면 유튜브 광고가 붙어서 수익이 생기기 시작하는데, 네, 실상 첫 수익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하루에 한 광고 수익이 1달러 정도? 1달러 정도가 붙더라고요. 광고 수익은 채널마다 이제 영상 개수에 따라서 또 이제 다 다르기는 해요. 근데 저희 채널 같은 경우에는 이제 평균적으로 하루 1.3달러 정도의 광고 수익이 붙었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실시간에서 이제 구독자분들이 간혹 보내주신 슈퍼챗이 이제 거래 수익으로 이제 표시가 되어 있어요. 이렇게 거래 수익으로도 해서 슈퍼챗하고 이제 광고 수익까지 합쳐져 가지고 지난 이제 28일 동안 약 36달러 정도의 수익이 쌓였더라고요. 그래서 평균적으로 하루 1.3달러 정도, 거래 수익이 4.17달러가 슈퍼챗이고요. 이렇게 이제 만든 날짜가 저희가 이제 2018년 8월 1일 날 게코랜드 시작을 해가지고 제가 한 중순쯤부터 이제 올리기 시작을 했어요. 그게 이제 쌓이고 쌓여서 구독자 1000명이 한 3월 초쯤? 1000명 돼갖고 쌓이고 쌓여서 드디어 제 통장에 첫 입금이 되었어요. 보통 이제 100달러 이상이 되면은 통장으로 입금을 이제 구글에서 입금을 시켜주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한 달치 수익은 아니고요. 이제 그동안에 쌓여가지고 100달러가 넘어가서 첫 입금이 됐더라고요. 이제 입금 받을 때는 외화로 입금이 되기 때문에 은행에 가서 외화 통장을 하나를 만들어 가지고 등록을 해야지 입금이 되고 있어요. 보면 이제 구글 아시아 해가지고 136.33달러가 입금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원화로 환산하면 16만 2,164원이 드디어 첫 수익이 입금이 되었습니다. 와! 그리고 레게 베이비들 영상 같이 한번 담아볼게요. 일렉임페 수컷이고요. 아주 눈이 초롱초롱합니다. 너무 예쁘죠?
그리고 아토믹 크로스 일렉이페, 그리고 디블과 불불 아이들 늘 저렇게 밥 달라고 가까이만 다가가면 저렇게 쳐다보고들 있어요. 굉장히 평온한 모습들을 하고 있죠. 아주 편안해 보입니다. Snow Bold Stripe. 네. 이 아이는 참 자세가 <laughs> 참 특이하네요.
야, 안에 들어가 있네. 너 탈기 왔냐? 탈기가 왔네. 안녕. 탈기가 왔네. 네, 얘는 저희 집의 볼드 스트라이프 그룹의 수컷이에요. 지금 약간 탈기가 왔네요. 자, 어디 보자. 허였네. 탈기가 왔어요. 되게 순해요. 제가 수분을 넣어놨다가 하도 수분에 있는 걸 파헤쳐놔가지고 지금 칼슘 샌드에 수분에 있는 걸 다 파헤쳐놔가지고 지금 난장판을 만들어놔서 수분을 빼버렸어요. 오, 얘는 bold banded stripe 암컷이에요. 지금 3차까지 산란을 했어요. 현재 1차에서는 이제 물렁물렁한 무정란을 낳아가지고 조금 걱정했는데 다행히 2차하고 3차는 건강한 유정란을 낳아줬어요. 토실토실하죠? 지금 먹성이 너무 좋아가지고 귀뚜라미도 잘 먹고 mealworm 같은 경우에 이제 dish에다가 넣어놓으면 그냥 바로 먹어버려요. 귀뚜라미는 이제 핀셋 피딩으로 먹이고 있고, 그리고 bold banded jungle이에요. Bold banded jungle이고 얘는 지금 현재 이제 2차까지 산란한 상태예요. 1차 때는 마찬가지로 물렁물렁한 무정란을 낳았었고 2차는 다행히 건강한 유정란을 낳았어요. 지금 이제 좀 있으면 3차 산란할 거예요. 안녕. 애기들이 다 순해요. 에구 에구 에구. 안녕. 머리 패턴이 예쁘죠? 패턴. 뾰족뾰족뾰족. 산봉우리 3개가 있어요. 예쁘죠?
Blood Mandarin cross 인페 big baby예요. 암컷이고요. 요거는 이제 얼마 전에 랩코에서 꼬리 재생 개체 경매받아서 데려왔던 아이인데요. 네, 너무 잘 먹고 잘 크고 있습니다. 일단 꼬리 부절 개체는 처음 키워봐요. 그래서 일단 꼬리가 예쁘게 잘 자랐으면 좋겠네요. 네, 여기까지 오늘 게렌 영상 마지막입니다. 네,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올게요. 좋은 하루 되세요.